이번 총선 익산시 갑 선거구에서는 중진 대 신진의 4인 4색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삼선 의원 출신인 이춘석 전 의원이 권토중래를 노리는 가운데 이제는 새로운 얼굴이 필요하다는 나머지 후보들의 경쟁이 뜨겁습니다. 허현호 기자입니다.
네 번째 국회 입성에 도전하는 민주당 이춘석 후보는 경험 있는 중진 의원이 필요하다며 유권자들에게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제대로 각을 세우고 지역의 몫을 챙겨오겠다고 말합니다. 질 좋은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 제2혁신도시를 익산에 조성해 5개 이상의 공공기관을 유치하고 홀로그램 실증센터를 유치해 미래 신산업으로 육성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대부분의 일자리가 대한민국 평균 소득에 못 미치는 일자리이기 때문에 똘똘한 공공기관 5개 이상을 유치해서.
시의원 출신인 국민의힘 김민서 후보는 국가 예산을 가져올 수 있는 여당 후보임을 내세웁니다. 심판해야 할 것은 정권이 아니라 낙후된 전북을 만들어 놓은 민주당 정치인들이라는 주장입니다. 지자체마다 눈독을 들이고 있는 한국마사회를 새만금 등과 연계해 익산에 이전하고 쇠락한 중앙동 구도심을 아시아 문화의 거리로 조성해 활성화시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새만금에 경마장이 생기면 본사도 옮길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루에 생활권이 다 되어가니까 차라리 익산에 있는 것이 더 낫고.
삼보 국가대표 선수 출신이라는 특이한 이력에 새로운 미래 신재용 후보는 인구 유출 문제의 당사자로 첨단 기술에 친화적인 20대 청년 의원이 지역에 꼭 필요하다고 지지를 호소합니다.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우리 익산은 2024년 올해를 기준으로 학교 1학년, 2학년 학생들이 모여서 인구가 33만 5천 명까지 갔었던
군산항과 연계한 스마트 물류단지를 조성해 포화 상태인 평택항과 인천항 중심의 물류를 대체하고 지역대학과 함께 IT 인재를 양성해 창업을 지원하겠다는 일자리 창출 공약을 내놨습니다.
대형 민자기업들과의 연계를 통해서도 수도권에 준하는 그런 혜택을 볼 수 있는 도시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설립이 된다면 많은 일자리가 양산이 될 것이기 때문에.
같은 지역구에서 세 번째 출마하는 진보당 정건희 후보는 민주당 정치인들이 이제껏 존재감 없고 무사 안일한 모습만 보여줬다며 윤석열 정권을 조기 종식할 후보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호 공약부터 검찰청 해체와 검사장 직선제 도입을 내세우며 정권을 정면 겨냥했고 지역 공약으로 지역 식품 산업과 연계한 특화거리 조성, 먹거리 엑스포 유치를 약속했습니다.
30년, 40년 동안의 지역 정치인들의 모습은 선거 때만 의원이었고 사실은 시민과 호흡하지 않고 기득권에 안주하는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이번에야말로 바꿀 때다.
MBC 뉴스 허현호입니다.